국보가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참여한다는 소식에 이틀 연속 강세를 보이고 있다. 25일 마켓포인트에 따르면 오전 9시 31분 현재 국보는 전거래일 대비 29, 34% 오른 9,080원에 거래 중이다. 이날 장중 상한가를 찍은 국보는 전거래일에도 30% 오르며 상한가에 이름을 올린 바 있다. 앞서 폴란드를 방문 중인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은 지난 23일 우크라이나 인프라부의 올렉산드라 아자르키나 차관과 만나 재건사업 협력하겠다고 밝혔다. 특히 국보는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현지 시간 22일부터 25일까지 우크라이나에 대한 전후 재건사업을 논의하는 우크라이나 재건 컨퍼런스 International Conference for Ukraine Recovery에 초청돼 주요 임원진이 참석했으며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대한 MOU를 체결했다고 강조했다. 2일 연속 상한가 축하합니다.